지금은 매도 시점을 잡는 시기는 아니다. 아마도 올해 십이월 달부터는 종부세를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 일 년에 칠십만 원 내는 게 부담되십니까? 무작정 그냥 매도하면 이거 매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본인 아파트 시세만 그냥 왕창 내리는 것 뿐입니다. 왕창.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사오구이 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이경민 대표님 반갑습니다. 직접 글을 쓰려니 떨리네요. 짧게 말씀드리면 지금 사 주택인데 서울 상봉동에 살고 있고 이 주택은 팔 년 임대주택, 일 주택은 사 년 임대주택 등록되어 있어요. 별내에 있는 사 년 임대주택이 자동 말소되어 앞으로 종부세가 나오는데 매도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참고로 전부 삼십 평대고 공동명의에 십팔 년 초에 임대 등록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사 주택 그대로 보유하시는 쪽으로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통의 다주택자분들이 매도 시점을 잡는 그 시기는 앞으로의 세금적인 부담이 예상이 될 때 미리 선계획을 세워서 매도 시점을 잡는 거겠죠. 자, 빠르면 이, 삼 년 안에 세금적인 부담이 생길 거다라고 한다면 이, 삼 년 전에 미리 매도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아무리 길더라도 사, 오 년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을 만약에 비교해서 바라본다면 어, 제가 판단했을 때 지금은 매도 시점을 잡는 시기는 아니다. 아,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은 세금적인 부담이 없고 시간적인 여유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따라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그 수준에 맞춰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게 좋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 판소를 통해 자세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라는 상봉동에 있는 아파트에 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거주 중에 있고 어떤 아파트인지 기재는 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또 여기에 플러스 B와 C라는 주택이 또 한 채, 두 채가 있다라고 하십니다. 이 B와 C 주택은 지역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팔 년짜리 장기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그리고 앞전에 지도에서 보신 것과 같이 D라는 주택이 또 한 채가 있으신데 이 D라는 아파트는 별내에 있는 아파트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별내에 있는 아파트는 지금 현재 사 년 임대주택을 지금 등록되어 있는 상태인데 말소가 되어 있다라고 하십니다. 자, 따라서 지금 팔 년, 사 년 임대되어 있는, 어, 주택 총 삼 주택을 이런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초반에 구입을 하셨다라고 하셨고, 그리고 등록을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천십팔 년 초반. 그럼 제가 봤을 때 지금, 어, 모든 주택이 종부세 합산배제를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지금 받고 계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종부세 합산배제를 받게 되면 우리 임대주택은 주택수에서 전부 제외돼서 A라는 주택만 종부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아마도 A라는 주택은 공시가격이, 어, 지금 공동명의로 각각 다 되어 있다 보니, 어, 공, 공제액이 육억, 육억이다 보니 총 십이억이죠. 따라서 아마 상봉동은 공시가격이 십이억을, 어, 넘지 않는 아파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종부세를 한 푼 내지 않는데 아마도 올해 십이월 달부터는 종부세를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된다. 그 이유가 지금 이 D라는 주택이 사 년 임대가 이제 말소가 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 년 임대가 말소가 되면 종부세에서 주택수에 합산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A와 D 주택에 대한 종부세 합산으로 인해서 종부세가 발생이 된다라고 지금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지금 세금적인 부담이 압박이 좀 있으셔서 차라리 지금 말소가 된 김에 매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어, 반대를 드렸죠. 그대로 사 주택을 보유하시는 쪽으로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앞서서 제가 설명드린 것과 같이 거의 없는 수준에 가깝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A라는 상봉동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가격대는 전부 다 공시가격 수준에 있는 가격대를 좀 설명을 도와드리는 겁니다. 자, 상봉동에 있는 아파트 공시가격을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데 어떤 아파트인지 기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상봉동의 삼십 평대 기준에서 거의 최고가 수준인 아파트의 공시가격을 대입해 가면서 설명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상봉동의 삼십 평대 거의 최고가 수준인 아파트 금액들이 약 거의 십억 정도까지 올라간 아파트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파트로 대입해 가면서 공시가격을 산정을 해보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산정 시에 공시가격이 약 칠억 정도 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또 여기에 플러스 D라는 어, 별내 있는 아파트도 물론 어떤 아파트인지 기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최소화하기 위해 별내의 가장 최고가 수준인 아파트 기준의 공시가격을 산정을 해보면 별내는 거의 한 팔억대 중반 정도까지가 최고가 수준이었다. 따라서 그 정도라고 한다면 공시가격이 한 오억대 중후반 정도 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공시가격 육억으로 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공시가격 합산이 얼마죠? 십삼억이다. 그러면 당연히 종부세가 나오겠죠. 자, 올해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 공동명의가 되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거 공동명의. 자, 공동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 얼마씩 공제가 되죠? 육억씩 공제가 됩니다. 음, 육억씩 공제. 자, 그러면 총 약 십이억이 공제가 되는 거죠. 십이억. 자, 그럼 십삼억이 공시가격 합산이 나왔기 때문에 각각 육억씩 공제가 돼서 총 합산 십이억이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총 일억에 대한 종부세를 어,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걸 이제 공동명의로 이제 납부를 하게 되면 어, 이제 종부세가 얼마 정도 나오냐면 종부세 합산, 합산 칠십만 원 정도 나온다. 칠십만 원. 이거 부담되십니까? 칠십만 원. 일 년에 칠십만 원 내는 게 부담되십니까? 아니죠. 이게 어떻게 부담되는 금액이에요? 이 칠십만 원 부담돼서 이 별내 좋은 아파트 매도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완전히 하락된 금액에 매도할 필요가 없다. 자, 그 이유가 내년으로 가게 되면 이 종부세가 각각 공제액이 바뀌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세제 개편안에 따른 종부세 입법이 지금 정부 입법이 추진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게 법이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내년부터 종부세는 각각 구억씩 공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구억씩 공제가 되면 총 합산 십팔억이 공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종부세 내는 금액이 있습니까? 한 푼 내지 않는다. 한 푼 내지 않는다. 자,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법이 내년에 잘 추진을 하다가 만약에 이게 무산이 됐어요. 그럼 종부세가 나올 수 있냐? 아닙니다. 내년에 종부세 줄어든다. 올해 기준 집값이 하락했기 때문에 이거 다 반영되는 거죠. 그러면 종부세 어떻게 돼요? 종부세 거의 나오지 않는 수준이거나 아니면 좀 하락된 금액대 선에서 나올 겁니다. 올해 낸 것보다 더 떨어진 금액에서 종부세가 나올 수도 있고 종부세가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공시가격은 집값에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집값이 하락하면 공시가격도 하락한다. 그리고 집값이 올라가면 공시가격도 상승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의 금액대까지 찍은 금액이 지금 공시가격이 다 산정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집값이 지금 경기도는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도 뭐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공시가격도 그 정도 수준으로 가격이 떨어져야죠. 당연한 거죠. 그러면 이 종부세 어, 안 낼 가능성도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앞으로 우리한테는 어, 미친 영향이 크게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두 번째, 지금 매수도 아예 없고 거래조차 아예 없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시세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구독자님은 대뜸 지금 매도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하십니다. 과연 이거 매도 될까요? 아니, 지금 매수자도 없고 매수 수요도 없고 거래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 무작정 그냥 매도하면 이거 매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만약에 이렇게 매도하다가 매도 안 되면 우리 구독자님 심리 상황이 어떻게 변화될 것으로 보여집니까? 제가 봤을 때 심리의 압박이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 내가 매도를 계획했는데 이 매도된 금액이 지금 매도가 안 되면 우리 구독자님은 급한 마음에 매도 호가를 내면서 엄청나게 금액을 내려서 또다시 가격을 내려서 시장에 내놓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 물건만 매도 호가를 내릴까요? 아니죠. 이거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 연쇄 반응. 음. 우리 구독자님만 물건을 이렇게 저렴하게 내놓으시는 게 아니라 이 심리적인 상황에 이 동병상련이라고 하죠. 어, 같은 심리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끼리 매도 호가를 계속적으로 내리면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연쇄 반응 일으켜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가지도 않는 물건, 나가지도 않는 이 아파트, 좋은 아파트 본인 아파트 시세만 그냥 왕창 내리는 것 뿐입니다. 왕창. 거래도 되지 않는 아파트 시세만 계속 내려요. 그러면 매수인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게 됩니까? 아, 더 관망하게 되죠. 누가 삽니까? 아, 매도가를 경쟁하고 있는데 이거 이거 경쟁하고 있는데 누가 사냐고 이거. 어. 따라서 한 명이 내리면 또 여러 명, 또 여러 호수에서 계속적으로 어, 금액을 내릴 수 있는 연쇄 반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이 그럴 필요도 없고 또 거기에 따라서 물건을 내릴 필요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물건 내린다라고 해서 나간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괜히 쓸데없이 우리 아파트 시세만 내리는 것밖에 되지 않더라. 세 번째, 그렇다면 반등의 시기가 분명히 올 텐데 이 반등의 시기에 매도 타이밍을 보시는 시기라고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 자, 우리 구독자님은 지금 사 년 임대주택을 등록을 하셔서 지금 말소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어, 제가 봤을 때 지금 뭐 이거를 뭐 임대를 다시 맞췄다 뭐 이런 얘기가 없는 것으로 봐서 계약갱신권을 요구한 것으로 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약갱신. 어, 보통 사 년 자동 말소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세입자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총 육 년간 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이면 육 년이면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사 년 초반이다. 그죠? 초반에 등록하셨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따라서 제가 가장 적기를 보고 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입니다. 이때가 매도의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하반기에서부터 뭔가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날 수 있고 이십사 년 상반기가 어, 거래량이 가장 크게 회복할 수 있는 시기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어, 미국의 금리 인하와 함께 어, 서울의 이 조정대상지역 해제와 겹쳐지는 시기로 저는 이십사 년 상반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나중에 따로 이런, 어, 이십사 년, 이십삼 년에 대한 부동산 전망을 다시 한번 제작을 해서 말씀을 도와드릴 테니까 어, 저의 반등 시기는 거래량이 회복되고 매수세가 강해지는 그 시기, 그 시기가, 어, 저는 이십사 년 상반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는 금리 인하 그리고 서울의 규제지역 해제 이거와 맞물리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기다리시면 가장 좋은 적기가 찾아오지 않습니까? 가장 좋은 적기. 어차피 이분 세입자 이제 나가셔야 되고, 어, 퇴거해야 되고, 퇴거하는 시기에 맞춰서 우리 실거주자한테도 충분히 매도할 수 있고 투자 수요층들에게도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좋은 적기가 찾아올 수 있는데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지금 B와 C 이 지금 두 주택은 팔 년짜리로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천십팔 년에 등록했으면 이게 종부세가 나오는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이다. 그러면 아직도 사 년이라는 시간이 아직도 시간적 여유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D라는 아파트가 종부세가 합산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한테는 큰 부담이 없는 시점이다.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따라서 그 시기 때까지는 우리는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일 때 매도 타이밍을 잘 잡고, 지금은 적절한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잘 보유하고 보존시키는 게 우리 구독자님의 자산을 더욱더 증식시킬 수 있는 유일한 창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억하시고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